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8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가 영상을 잠시 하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 옆에 둘러서 있는 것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건너편으로 가자고 이르셨다. 그때 서기관 한 사람이 다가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이요. 저는 선생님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보금자리가 있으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또 제자 중 하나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먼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오도록 해주십시오.
그러나 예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쫓으라. 죽은 자들의 장례는 죽은 자들이 장사하게 하라.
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장면이 사실은 좀 처량한 장면도 나오기도 하고 또 굉장히 파격적인 장면이, 파격적인 내용이 나오기도 하는 이 본문이 오늘 마태복음 8장 18절부터 22절까지의 본문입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으로 오셨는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둘러쌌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너편으로 가자. 이 건너편 이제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이제 건너편으로 가자라고 하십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이때 이제 세례 요한이 처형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좀 착잡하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떤 서기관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서기관이라는 사람은 사실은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이고 직업도 괜찮았고 신분도 괜찮았고 사는 것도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서기관에게도 뭔가 그 갈급하고 또 뭔가 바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어디로 가든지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어디로 가든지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아마도 서기관의 생각에는 이 선생님 예수님이 가는 그곳이 영광의 길이었고 지금 서기관이 사는 모습보다 훨씬 더 멋진 그런 삶의 모습이었던 것으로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어디로 가든지 저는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8장 20절에 말씀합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또 공중의 새도 보금자리가 있는데 인자는 머리에 둘 곳조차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이제 여우 굴이 있습니다. 여우가 굴이 있고 또 공중의 새도 보금자리가 있다. 이게 뭐냐면 세상에 지은 모든 만물들이 다 자기의 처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뭔가 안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새들도요, 그 보금자리에서 이제 그 알을 낳고 거기서 새끼를 키우다가 보면 그 이 알 낳는 그 자리로 스물스물 기어 올라오는 뭐 그런 그 파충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들을 잡아가려고 알을 먹으려고 하고 또 새를 잡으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맹금류 같은 것들이 이런 새들을 또 위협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건 자연의 현상이니까 어쨌든 자연은 그대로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 여우도 굴이 있고 새도 보금자리가 있는데 사람에게는요 보금자리가 쉽지 않습니다. 뭐 요즘은 이 보금자리 주택을 만들기도 하고 그러는데 사람은요 집 없는 사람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진짜 이 보금자리 하나 얻기 어려운 거죠. 이게 최근에 신문기사나 또 뭐 TV 기사들 보면 가끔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린 시절에 부모를 여의거나 또 혹은 뭐 부모로부터 버림받아갖고 어쩔 수 없이 시설에 들어간 젊은 어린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시설에 들어간 어린 아이들이 이제 18살 정도 될 때까지는 어쨌든 시설에서 공동생활을 하고 또 뭐 사회복지사들에 의해서 돌봄을 받기도 하고 또 학교도 다니고 때로는 좋은 시설은요 아이들에게 학원을 보내기도 해줍니다. 근데 이제 법이 어떻게 되냐면 18살만 되면 무조건 독립하도록 그렇게 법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과거에 30년 전에는요 18살 되면 독립해도 됐습니다. 왜? 모두가 다 18살 되면 거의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거나 혹은 중학교만 졸업해도 나가서 직장 생활하고 그렇게 집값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그러니까 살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그때는 또 공장도 있었고 기숙사도 있고 그러니까 이 머리 둘 곳, 이 보금자리, 잠잘 곳이 있었다는 얘기죠. 근데 최근에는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자녀들이 보면요, 30살 넘어서도 독립하지 않고 부모랑 함께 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결혼이 늦어지니까 만혼 현상이 되니까 그냥 독립해서 살면 생활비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그냥 부모랑 그냥 같이 사는 경우가 훨씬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들이 18살 되면 이제 시설에서 나가야 되는데, 시설에서 나갈 때 한 700만 원 정도의 이제 자립 자금을 국가에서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700만 원 정도의 자립 자금인데요. 그것이 방 한 칸 얻기도 어렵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제 월세 하나 얻어도요. 이 월세 얻은 거 몇 달 아니면 금방 사라집니다. 그럼 이 아이들이 그냥 할 수 있는 것이 아르바이트입니다. 편의점 아르바이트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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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정말 하루하루 살기가 너무너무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거죠. 그래서요, 그냥 스스로 자기의 목숨을 해치는 그런 아이도 있고, 때로는요, 그냥 견딜 수가 없어서 그냥 노숙하는 아이도 있고, 또 때로는 친구 집에 그냥 얹혀서 며칠 지냈다가 또 다른 친구 집에 가서 또 얹혀서 지내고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사람은요, 보금자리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에 뭐 수십억짜리 집을 갖고 떵떵거리며 사는 사람들이 있어도요, 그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향한 보금자리는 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정책을 펼치면서 보금자리를 만든다고 만든다고 하지만 그 만드는 그 과정에서 어떤 건설업자들은 더 많은 돈을 버는데, 건설업자들은 세금 내면 그냥 끝이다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려고 하는 경우가 별로 많지 않습니다. 근데요, 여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인자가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머리 둘 곳이 없다, 잠잘 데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예수님의 삶이나 예수님의 이 사역의 모습이 그렇게 넉넉하고 호화롭고 또 뭐 사람들이 보기에 우러러 볼만하고 부러워할 만큼 그렇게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말 그대로 하면 그렇게 되는 것인데, 사실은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이 인간적으로 보면 좀 힘들고 어려운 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 다 복받고 잘 먹고 잘 살기 원합니다. 예수 믿으면 사업도 잘 되고 돈도 많이 벌고 또 없던 집도 살 수 있고 또 뭐 있던 빚은 다 갚아버리고 다 잘 살기 원합니다. 아, 목회자들도 성도들이 잘 살기 원합니다. 왜? 그래야 잘 살아야 이 교회가 좀 넉넉해지고 또 이 교회를 통해서 지역사회나 또 선교지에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좀 잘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참 이상한 것은 성도들이 너무너무 잘 살아버리면 그때 이 신앙의 순수성이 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통계를 보면 국민소득이 한 2만 불 정도 되면 그때부터 교회가 정체되기 시작한답니다. 그리고 국민소득이 3만 불 정도 넘으면 이제 교회가 점점점 약해지기 시작하고 4만 불이 넘으면요, 이 교회 안에 성도들이 그냥 막 썰물처럼 나가는 경우가 있답니다. 이 4만 불이 넘으면요, 그때 사람들이 이 1인당 4만 불이면요, 4천만 원, 5천만 원이거든요. 그러면 4인 가족이면 2억, 3억 정도 됩니다. 뭐 요즘 뭐 1인 가족이라도 연봉 1억 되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들이 주일날 되면요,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헌금하고 여기서 기쁨을 누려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놀러 가서 기쁨 누리는 사람이 참 많이 있습니다. 놀러 가느라고 이 주일날 안 오는 경우가 생겨나는 거죠. 거기다가 내가 놀러 갈 수 있을 만큼 여유가 생기려면 젊은 시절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시간이라도 공부 더 하려고 교회 안 오고 어떻게 하느냐? 학원에 가고 공부하는 거죠. 그래갖고 돈 많이 벌어서 잘 먹고 잘 살아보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역사의 교훈은 뭐냐면 너무 잘 먹고 잘 살면, 한두 사람은 아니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 공동체나 민족이 한꺼번에 완전히 잘 먹고 잘 살면요, 교회가 쇠퇴하고 타락할 가능성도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냐면 약간은 좀 사람이 부족한 듯 해야 그래도 기도할 것이 있고, 부족한 듯 해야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붙잡혀 있는 거죠. 근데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다면 주님을 따르지 않습니다. 율법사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으니까 예수님이 야, 네 있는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 따라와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사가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하며 갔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실 예수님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 재물 때문에 사실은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소홀하게 될 수 있는 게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오랫동안 예수를 믿어도, 처음 예수를 믿어도 또 예수님을 잘 믿는다라고 자부해도 사실은 재물 때문에 시험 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 뭐야? 살짝 궁핍함을 얘기해 놓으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일부러 자원해서 마주하지 엄청 가난해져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부족하다 할지라도 불만이나 원망을 터뜨릴 필요는 없습니다. 왜? 부족해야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게 되는 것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당신도 부족함 중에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한다라고 하면 부족함 중에 있을 것을 각오하고 그때 주님께 기도하겠다, 그때 주님께 간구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은혜가, 그런 각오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죠. 근데 부족함으로만 그냥 끝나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라. 그리하면 아버지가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으니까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부족함을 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거죠. 때로는 시편 23편 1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믿고 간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한 사람이, 한 제자가 또 예수님께 딱 와서 말하기를 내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먼저 장례를 좀 치르게 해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이제 부탁을 하는 거죠. 예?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왜 이런 부탁을 하게 되냐면 이 유대인들에겐 율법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율법이 하루에 한 가지씩 지켜도 부족하도록 다 지킬 수 없도록 365가지 이상의 율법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율법들이 매일 하나씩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게 율법이 서로 충돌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선순위를 놓아야 되죠. 만약에 똑같은 일이 두 개가 동시에 발생하면 어떤 일을 먼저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탈무드에 보면 선생님과 부모님이 동시에 물에 빠졌다. 그런데 한 사람만 구할 수 있다면 누구를 구하겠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 나왔다라고 하는 거죠. 사실은요, 이게 참 뭔가 가정을 해도 참 안 좋은 가정입니다. 왜냐하면 선생님과 부모님이 동시에 물에 빠졌다. 이거 얼마나 난감한 가정이겠습니까? 근데 이런 난감한 가정을 해놓고 이제 물어보고 선택을 하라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사실 이런 선택을 하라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쓸데없는 질문입니다. 쓸데없는 질문으로 괜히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는 거죠. 종교개혁자 칼빈 선생에게 제자가 찾아와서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 왜 하나님은 지옥을 만들어갖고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지옥 가게 만드십니까? 아니, 천국만 만들어 놓고 사람들에게 죄를 안 짓도록 만들어 하시면 되지 왜 지옥 가도록 만들어 놓으셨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칼빈 선생이 듣다가 살짝 화가 났는지, 아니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어 놨으면 그런가 보다 알지 뭘 그렇게 알고 싶어 하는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지옥 만들었냐? 너처럼 쓸데없이 알려고 하는 사람 때문에 지옥 만들어 놨다. 그렇게 아주 면박을 줬다라고 하는 거죠.
아마 그 제자 무안했을지도 모르고 선생님을 향해서 뭔가 좀 안 좋은 감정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신앙이요, 타락하게 되면요, 진짜 쓸데없는 것 같고 사람들이 막 토론을 하게 됩니다. 진짜 시간이 지나고 보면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토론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토론을 하는 과정에서 이 교회와 또 이 신앙인들의 에너지가 다 소모되고 정작 중요한 우리 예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는요, 뒤로 제쳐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교회의 힘이 빠지게 되고 교회가 뭐예요? 큰 시험에 들기도 하고 때로는 이 세상의 거대한 악에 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러시아 제정 러시아 때 이 러시아 사람들이요, 러시아 정교회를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러시아를 통일한 그 황제가 왜 러시아 정교회를 받아들였냐면, 이제 이 정교회를 받아들인 이유가 러시아를 지배하려면 어떤 그 이념이 있어야 되고 종교가 있어야 되는데, 유대교, 이슬람교, 또 이제 희랍 정교회, 가톨릭, 또 그리스 정교회, 뭐 이 네 개로 이제 따져보는 겁니다. 이슬람교는 술 못 먹게 하는데 이 사람들은 보드카 안 마시면 살 수가 없으니까 이슬람은 버리자, 그렇게 말을 하고, 유대교는 뭔 율법이 그렇게 많은지 그거 다 지키려면 너무 힘들으니까 유대교도 받아들이지 말자. 가톨릭을 받아들이려고 가만히 보니까 가톨릭은 황제가 되면요 꼭 교황 앞에 와서 고개를 숙여야 되는데, 아니 내가 황제가 돼갖고 교황에게 고개를 숙이고 교황이 황제를 비준하고 인준하고 그거 귀찮아, 안 되겠어. 그래가지고요 그냥 가톨릭도 내버렸습니다. 딱 하나 남는 게 이제 그리스 정교회입니다. 그리스 정교회를 보니까 아유 뭐 좀 여유가 있고 자유로운 것 같죠. 술 먹는 것에 대해서도 좀 부담 없는 것 같죠. 그리스 정교회 대주교가 있지만 그래도 대주교는 뭐 그렇게 참견도 안 하는 것 같죠. 그래서 그리스 정교회를 받아들였답니다. 하여튼 그리스 정교회가 엄청 대단하게 이제 부흥했습니다. 여러분, 크레믈린 궁에 가면요, 그리스 정교회 성당이 무려 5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 크레믈린 궁 안에 정교회 성당을 들어가서 보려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줄을 섰는지 하나 보려고 하면 2시간씩 줄을 서야 됩니다. 그럼 5개 다 보려면 10시간 줄 서야 되거든요. 크레믈린 궁 안에 들어갔다가 한 2시간 만에 나와야 되는데 성당 하나도 구경을 못하는 거죠. 구경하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주 엄청 추워서 사람들 없을 때 가야 이제 구경할지 모르는데 그때 가면요 정말 힘들게 될 것입니다. 지금 러시아 전쟁이 있어서 이제 모스크바에 가기도 힘들죠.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조금 한 4월쯤 돼갖고 날 풀릴 때쯤 가야 이제 러시아 정교회 이 성당들을 이제 좀 구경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제정 러시아가 그 레닌의 혁명에 의해서 공산주의가 돼버렸습니다.
근데 그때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날 당시에 이 제정 러시아의 러시아 정교회가 어떤 일 갖고 싸움이 벌어졌냐면 바늘이 하나가 있어요. 이 바늘. 바늘 하나에 천사가 몇이나 붙어 있을 수 있냐. 그거 가지고 싸우고 그거 가지고 따지고 그거 가지고 툭탁툭탁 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바늘 하나에 천사가 몇 개 붙는 게 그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토론이겠습니까? 아무 쓸데없는 토론입니다. 그런데 그 쓸데없는 토론에 매몰되어 있는 거예요. 신학자라는 사람들, 사제라는 사람들, 또 신앙인들이 쓸데없는 토론에 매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거기에 에너지가 빠지니까 교회가 타락해서 사람들을 돌보고 사람들에게서 정의와 또 자유와 평화가 있는 거 이걸 생각하지 못하니까 공산주의 혁명이 그냥 일어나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타락하면요, 공산주의 혁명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여기 탈무드의 선생님과 제아의 부모님이 동시에 빠지면 누구를 구해야 되느냐, 그 율법의 우선순위를 두고자 하는 어떤 의도가 있었지만 사실은 이런 질문은 별로 그렇게 중요한 질문은 아닙니다. 아니, 먼저 손에 잡힌 분 건져야 될지도 모르고 먼저 손에 잡힌 분 건지다가 보면 그 다음에 또 건지는 거죠. 근데 조건은 꼭 한 사람만 건져야 된다. 그런 게 어디 있겠습니까? 두 사람 다 건져야 되는 거죠. 왜? 생명을 살리는 일에는 한 사람이라도 더 건져야 되는 게 그게 우선입니다. 근데 꼭 이렇게 조건을 이상하게 걸어놓고 이상한 토론을 벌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율법을 먼저 뭐부터 지켜야 되냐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유대인들이 가장 먼저 지켜야 될 어떤 그 율법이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게 부모의 장례였습니다. 부모가 이제 돌아가시면 먼저 이 장례를 공고하고 친척들이 오기 전에라도 이 직계 가족들이 다 모이면 이제 24시간 안에라도 장례를 치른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모가 장례가 나면 이제 제사장이나 랍비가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있다 할지라도 이 쉐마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다가 즉시 멈추고 달려가서 부모의 장례를 치러야 된다. 그러니까 부모의 장례를 치르는 게 뭐냐면 제사장으로서의 역할보다 더 우선이었다. 이렇게 미슈나에서 강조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요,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은 뭐라고 말하냐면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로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엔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말하는데 마가복음 9장 60절에는 뭐라고 말하냐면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똑같은 이 말씀 바로 뒤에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내용이 조금 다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을 당신의 목적으로 삼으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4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서 보내심을 받았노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뭐냐면, 이 세상에 보냄받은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서기관에게 너는 나를 따라오라, 제자에게 너는 나를 따라오라, 그 얘기 뭐냐면 나와 함께 하나님 나라 복음 전하자, 그런 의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죽은 자들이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이건 뭐냐면 너의 부모가 죽었는데 장사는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죽은 자들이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예수님이 토라 율법을 반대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를 향해서 뭔가 시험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어떻게 보면 당시 사람들에겐 파격적이고 예수님이 이 율법을 거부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모함을 받고 손가락질을 받고 때로는 이제 유대인들에 의해서 체포될 위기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요, 구전된 율법을 따를 것이냐, 우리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할 것이냐. 유대인들은요, 이 무엇을 우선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아는데, 우리 예수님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목적이 가장 우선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부모의 장례를 치르지 말라, 그 얘기는 아닐 것입니다. 부모의 장례는 치르지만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것을 가장 먼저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또 이제 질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뭐라고 이제 말씀하시냐면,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말하는데, 여기 또 뭐라고 말하냐면 누가복음 9장 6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이 똑같은 질문, 똑같은 대답 뒤에 이제 예수님이 부연하는 말씀이 조금 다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손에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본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지금 열심히 일을 하는데 앞에 있는 그 일을 생각해야 되는데 자꾸 뒤를 바라보면서 자꾸 딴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사실은 일할 때는 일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요. 딴 생각을 하면 일에 집중이 안 되고 효율성도 안 나오고 능률도 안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되는데 자꾸 우리가 딴 생각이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그 딴 생각이 지적인 호기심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쓸데없는 호기심을 채우기 위한 어떤 이런 질문이 나올 수도 있고요. 때로는요, 이거 뭐 예수님 따르는 게 힘드는데 어떻게 뭐 예수님 안 따라도 뭐 누구 보니까 뭐 뭐 다치지도 않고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도 뭐 그렇게 해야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사람들은요, 어려운 현실을 보면요, 그 어려운 현실을 극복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어려운 현실에 극복을 할 때 내가 뭔가 좀 더 헌신하고 내가 먼저 내 주머니를 털어서 어려운 일을 극복해야 된다라고 할 때 또 두 가지 선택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요, 자기 스스로 자기 것을 털어서 어려운 일을 극복하는데 함께 합니다. 물론 다 책임질 수는 없지만 조금이라도 책임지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요, 아예 그 어려운 현실을요, 아예 안 봐버립니다. 안 보고 그냥 잊어버리려고 그 어려운 현실로부터 이탈해버립니다. 그럼 자기는요, 어려운 현실로부터 이탈했으니까 자기는 잘 먹고 잘 살 수 있지만 여전히 어려운 현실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뭐가 되냐면 버림받은 것과 같은 그런 생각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요, 이 어려운 현실에 있으면 그 어려운 현실을 해서 이탈해갖고 남을 버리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은요, 손에 쟁기를 들고 그 쟁기질을 하는 그 일을 우선해야 된다는 거죠. 결국 지금 있는 하나님의 일에 헌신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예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요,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당신을 따르는 일보단 훨씬 더 바쁜 일이 있는 사람을 결코 제자로 뽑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도 바쁘지 않습니다. 사실은요. 다만 우선순위가 다를 뿐입니다. 우리 예수님에게는요, 당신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가장 우선순위였습니다. 왜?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도 복음 전파가 우선이었고 또 제자들에게도 복음 전파가 우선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데 예수님 손을 붙잡고 함께 따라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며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자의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어디든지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게 하시옵소서라고 말하니까 이제 유대인의 율법의 그 제2순위가 아버지 장례를 치르는 건데, 예수님은 토라를 율법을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의 사람들 미슈나로 이 율법을 해석한 해석에 동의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당신을 따르고 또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하는 것을 우선순위 목적으로 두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예수님의 그 우선순위를 오늘도 우리는 보고 따라하는 사람들입니다. 우선순위를 따라갈 때에 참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일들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정신 차려서 혼란스럽게 하는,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일들을 과감하게 이제 내려놓고 진짜 주님만 따르는 그런 은혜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당시 사람들이 율법의 우선순위를 놓고 먼저 고민하며 예수님께 질문했을 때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의 율법 해석을 동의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목적에 충실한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길이 풍성하고 은혜롭고 또 탄탄대로이고 넓은 길처럼 보이는 것 같지만 때로는 좁은 길이요, 또 여우도 굴이 있고 또 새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 하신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고난을 각오해야 되는 일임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고난을 각오하고서도 우리 주님을 따르는 것을 우리 주님은 원하시는 줄 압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고난이 싫어서 버리고 도망가고 그리고 남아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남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더 큰 일을 이루시는 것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주의 뜻과 주의 은혜와 주의 사랑으로 저희가 우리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우리 예수님과 더불어 동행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를 통해서도 하나님 나라 복음이 편만하게 전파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